안녕하십니까. 음. 안녕하십니까. 아, 맞다. 죄송합니다. 혼자 하다 보니까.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좀 목금이 조금 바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아름아름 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예, 지금 아 나왔구나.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제가 석화를 지금 이렇게 이제 다 찌고 있는 중이고요. 예, 여기 세척을 안 하고 그냥 원물로 일단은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수율 체크 겸 해서, 예, 수율 체크 겸 해서 여러분들께 지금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목요일이라서 오늘 네 시까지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합니다. 그래서 알이 지금 이제 여기 예, 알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또 수율 체크 겸 예. 지금 저희가 이제 네이버 라이브하고 유튜브 라이브를 같이 지금 켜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예, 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꽉 찼죠. 이 정도 또 가야지 여러분들도 만족도가 높지 않겠습니까? 예, 어제 그저께부터 해가지고 예, 상당히 지금 알 좋은 굴들이 지금 나가고 있고 해서, 아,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지금 찾지를 못해가지고 예, 당분간 마이크 찾을 때까지 조금 목소리를 높여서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하는데 저희 이제 수율 체크, 예, 싱싱이네 수율 체크 매일 지금 못하고 이제 수목금 가능하면 하려고 하는데, 어이구, 지금 보시면 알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요렇게 토실토실 <laughs> 알이 너무 좋습니다. 맛은 더 좋습니다. 그 저희가 여석화가 단맛도 있고 저기 감칠맛도 있고 해서 초장 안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음식 중에 가장 그래도 어, 조리하기 좋은 편한 예, 식품이 예, 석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은 두 말 안 해도 정말 좋습니다. 예, 알 좋고요. 요렇게, 예, 수율이 괜찮습니다. 예, 수율이, 예, 진짜. 그리고 이 찌실 때 물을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굴 안에가 이 저기 또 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찌실 때, 예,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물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뻘바닥 위에 있다 보니까 항상 뻘하고 싸움이에요, 얘네들이. 예. 그래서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알 괜찮습니다, 오늘. 음. 예, 초장이 필요 없는 싱싱이네 석화입니다. 요즘에 여수 석화가 여-, 여러 군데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저희도 마찬가지로, 예, 정말 맛있는, 오! 맛있는 석화만을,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알도 좋고, 예, 정말 괜찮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실시간이 채팅이 되나요? 예, 반갑습니다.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예, 매일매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라이브를. 자주 하려고는 하는데, 예, 이렇게 통실통실 여러분 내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합니다. 음. 저는 해감 잘 안 하고 그냥 원물 굴 오는 대로 받아가지고 찌다 보니까 살짝 짭조름한데, 여러분들은 이제 받으시면 아이스박스에 물을 가득 넣고 이렇게 드셔보시면, 예, 정말 맛있습니다.
해감을 한 오 분 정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올해, 올해 여기 새조개, 예, 새조개가 올해 작황이 많이 안 좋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 확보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설 지나고 난 다음에 좀 알을 잘 키워서 보낸다고 하니까, 예, 설이 지나야지 아마 새조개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전에는 석화를, 예, 대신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여기 굴 옆에 조그만하게 붙어있는 이것까지도 알이, 네. 알이 너무 통실통실합니다. 굴은 식으면 <clears throat> 맛이 없기 때문에 샘플용으로 까놨던 요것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식으면 굴이 맛이 좀 더 떨어집니다. 뜨뜻할 때. 음. 아, 진짜 맛있네요. 예. 이렇게 지금 싱싱이네 나가는 굴이 에프엠 굴입니다. 에프엠 굴. 맛있는. 음. 안녕하십니까. 아, 음. 석화는, 석화는 몇 분 정도 쪄야 되냐면, 이거를 이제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오면은 비닐 안에 물을 넣고, 어, 오 분 정도나 십 분 정도만 해감하시면 되거든요. 해감하시고 물 다 부은 다음에 솥에다가 다시 옮겨 놓고 물 한 컵, 한 컵만 넣고 센 불로 십 분, 센 불로 십 분 찌시면 됩니다. 예. 저는 그냥, 예, 바로 앞에 이제 굴이 있으니까 굴 가져와서 바로 넣고 물 한 컵 넣고 그냥 쪘는데, 그러면 살짝 짭조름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감을 꼭, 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굴, 마, 예, 굴 지금 알이 진짜 토실토실합니다. 지금.
예. 굴이 제일 그 이제 알이 비만도가 좋을 때가 삼월, 사월입니다, 여러분. 삼월, 사월. 그때는 산란 직전이라서 진짜 토실토실합니다. 이것도 거의 비만도 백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간혹 이런 선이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굴 양식할 때 쓰는 그 나일론 선이거든요. 전선이 아니고. 그래서 이런 게 굴이 이렇게 바다에 매달려 있는데 자라다가 이렇게 물고 자라버리면 어떻게 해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런 게 이제 따라가기도 하는데, 예, 무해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와, 옆에 붙어있는 굴 요거 보십시오. 와, 장난 아닙니다. 요거까지도 알이 토실토실. 자, 음, 자, 음. 저번 주에 제가, 아, 안녕하십니까. 아, 주문했, 예, 주문, 한효준님 주문 감사합니다. 비에스와이님 감사합니다. 그 여러분 이제 제가 우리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이 댓글 참여해 주시고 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선물을 넣어서 보내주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내일 정도부터 해갖고 한번 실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꼬막, 음, 새꼬막을 좀 한번, 야, 여러분 이 보십시오. 굴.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비만도가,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굴이 그리 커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아, 여러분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진짜 맛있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가위로 자르는 부분은 관자, 관자가 안 떨어지니까, 음, 음. 관자가 어 진짜 맛있네요. 잠깐만요. 예. 불을 꺼서 이제 살짝, 예, 아 뜨거 정도는 아니라서 지금 맨손으로 하고 있는데, 가능하면 손 다치시니까, <laughs> 예, 이, 저, 이게 뭐예요? 예, 이렇게 집게를 쓰시거나 장갑을 찌시면 더 좋습니다. 이야, 여러분 괜찮습니다. 오늘 드시는 분들은 정말 수율이 정말 수율이 미친 수율입니다. 수율이 꽉꽉 찼습니다. 지금 거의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가까이가 나옵니다. 이야, 유미짱님, 세척이나 조-, 조리 방법. 세척이 기본적으로 깨끗이 세척이 되어 갑니다. 근데 혹시 집에서 이제 좀 부족하면은 조금 더 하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거의 세척 돼 갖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게 굴이 이제 이 굴이 특별히 오늘 나가는 굴이 조금 뻘이 많은 데서 자라다 보니까 우리가 세척기를 좀 돌리고 있는데 조금 약하더라고요. 조금 약하긴 한데 어, 그 한 번 더 세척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솥에다가 물을 많이 넣지 말고 바닥에 이 정도 깔 정도, 한 컵 정도만 해가지고 뚜껑 닫아가지고 이렇게 굴을 찌셔야 됩니다. 찌셔야 되면, 찌시면 이 수증기로 얘가 있거든요. 수증기로 이거 팔팔팔팔 국 끓이듯이 끓여버리면 그거는 이제 너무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고, 적당히 저희가 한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씻어서 나갔는데 바닥에만 물이 있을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수증기로 찌시면 크게 이제 세척에 관계없이 이제 세척 깨끗이 돼 가지만 세척 관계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찌, 쪄, 쪄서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바닥에 물을 한 컵 정도만 해서 드시면 되고, 세척은 뭐래도 잘 해서 갑니다. 저희가 네, 세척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기계로 다 세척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관자가 지금 빠졌습니다. 여기 관자가 빠져가지고, 아, 굴은 역대급 맛있습니다. 지금 이제 입을 안 벌리는 굴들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싱싱하면 또 안 벌리더라고요. 이 녀석들은 굴 끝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틈, 틈을 만들어서 요렇게 가위로 요렇게 가위로 요렇게 해서 관자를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 그 알 보세요. 알. 알 장난 아닙니다 진짜. 네, 이 정도 가는 거. 음, 하나 먹으면 입 한가득 그냥 꽉꽉 찹니다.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석화굴 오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드시는 게 몇 킬로 정도 될까요? 제가 여기 솥 한 거는 한 삼 킬로그램도 안 됩니다. 예, 근데 알 수율이 좋아서, 예, 충분히 또 배부릅니다. 삼 킬로그램면 한 이 인분, 삼 킬로그램면 한 이 인분, 일 점 오 인분, 뭐 이 인분인데 한 분이 드시기에 조금 많고, 또 적당히 적게 드시면 또 두 분 드시기에 적당하고, 아, 보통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 오 킬로그램 이 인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킬로그램 이 인분. 휴. 여러분 손 다치시니까 항상 저기 장갑, 예, 장갑 찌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오늘 <laughs> 장갑도 안 챙겨놓고 왔습니다. 자, 지금 굴이 익었는데 입을 안 닫고 안 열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지금 여기 틈을 만든 거예요. 잘라가지고 가위 들어갈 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위를 딱 집어넣어서 딱 이렇게 돌려가지고 딱 벌리면, 예. 어, 여러분 이거 오늘 왕건입니다. 오늘의 왕건. 와, 오늘의 왕건입니다. 오늘의 왕건. 이야, 잘, 잘 보이십니까, 여러분? 예. 예, 좋습니다. 아, 엄청 큰데요. 이거 진짜 한 입 가득입니다. 이거 먹으면. 음. 근데 이렇게 큰 게 아까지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자, 자, 방금 관자를, 관자를. 이것도 장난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짠. 예, 오늘 출발 여석화 유미짱님. 예, 안심하시고 오늘, 예, 터질 듯한 이 수율의 석화를, 예, 한번, 예, 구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석화 오늘 수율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진짜. 보십시오. 이게 올라온 거, 이게 비만도가 쪘을 때 이 정도면 안 쪘을 때는 완전 꽉 찼다는 거거든요. 야, 자, 자, 자르니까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죠. 여러분 찌실 때 이렇게 물이 흘러나옵니다. 굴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열고, 야, 관자가 너무 싱싱한지
저 라이, 라이브예요, 라이브.
입을, 예.
네이버 라이브.
야, 또 이 통실통실.
유후.
예. 어디 가서도 이 정도 퀄리티에, 예, 김치장님 몇 분 찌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십 분 찌시면 됩니다. 센 불로 십 분. 제가 중간에 이 뚜껑을 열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건 한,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쪄졌는데, 이제 다 쪄지, 찌면은 또 맛있고, 이 정도 해도 먹어도 맛있고, 아주 꽉 찼죠? 좋습니다. 오늘 상태 너무 좋고, 음, 제가 지금 굴은 다 좋은데 껍데기가 이게 부피가 많다 보니까 잘 처리해서, 예, 쓰레기 봉지에 넣어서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오늘 마지막, 어, 마지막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마지막 것도, 예, 마지막 것도 알이 수율이 좋습니다. 수율이 좋고, 자, 수율이 괜찮습니다. 오늘 굴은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굴. 예, 이렇게 비만도라 그러거든요. 굴 비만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오늘 혼자서 <laughs> 딱 점심시간인데 이렇게나 많이 먹었습니다. 배부릅니다. 요거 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십 킬로그램 가지고 네 명이서 배부르게 드시거든요. 예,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정말 맛있는, 예, 껍데기 귀찮지만 감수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정도 감수가 됩니다. 예, 드시면 정말 맛도, 단맛도 좋고 감칠맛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면하고 같이 끓여 먹어야 됩니다. 라면 끓이는 거를, 예, 내일 하든지 오늘 오후에 하든지 시간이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드리고 많은, 예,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시까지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아, 옆집 언니님, 아, 옆집 언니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라이브, 예, 이거 댓글을 방금 봤는데, 어, 주문은 네이버 싱싱이네로 일단 하시고, 제가 여기 그 유튜브 싱싱이네가 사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 그 상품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준비를 해가지고, 예, 상품을 차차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댓글이 하나 올라오니까 되게 힘이 납니다. 예, 감사합니다.